자, 안녕하세요. 강찬희 원장입니다. 오늘 요즘 이제 치과 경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경기도 안 좋지만 치과는 더 안 좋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무리하게 과잉진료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옵니다. 대표적인 예로 한 달 전에 크라운 치료를 했거든요. 그런데 한 달 후에 불편해서 다시 갔더니 9개 충치가 있다. 210만 원이 필요하다. 이런 식으로 진단을 내려서 환자가 의아해서 물어봤더니 한 달 사이에 심해졌다. 당신이 맛있는 걸 먹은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듣고 너무 황당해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. 이 정도로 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냐면 그만큼 치과 매출이 안 오르기 때문에 너무 급해서 지금 뭐 앞뒤 안 가리고 <laughs> 친 거죠. 사실 한 달 전에 온 문제 크라운 치료한 환자가 뭔 지금 9개 충치가 또 치료할 게 있겠습니까? 그 치과에서 계속 다른 치료도 계속 몇 년 동안 받아왔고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뭐 환자 사진이나 이런 걸 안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 올릴 이유가 없어요. 뭐 한 달 사이에 뭐가 있겠어요. 아무 문제가 없죠. 그래서 오늘 또 그런 환자가 있었는가 하면 이제 그건 이제 며칠 전 환자고요. 또 오늘은 또 저 부천에서 오신 분이신데 작년에 분명히 H과에서 문제 없었는데 오늘 이번에 다시 H과를 갔더니 작년에 분명히 충치 없다 그랬는데 이번에 갔더니 뭐 7개 뭐 레진 치료해서 15만 원씩 뭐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오셨는데 저만 하나 있고 나머지 할 필요 없어 깨끗했습니다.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매출이 안 오르는 거예요. 지금 치과 경기가 어려우니까 닥치는 대로 하는 치과가 있는 거예요. 자기가 이제 뭐 급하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뭔가 치료를 하려면 두 군데 치과는 꼭 가보신 다음에 꼭 치료를 하세요. 점점 더 심해질 겁니다 지금. 그래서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급해서 제가 올립니다. 두 군데 치과는 가신 다음에 꼭 치료를 받으세요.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아까 그 부천에 오신 분은 이가 하얘요. 너무 하얘서 제가 그분한테는 제가 특별하게 찍어드렸어요. 이 사진을. 본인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세 배 좀 네 배 좀 해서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어디를 해야 될지를. 그 정도 수준이라서 제가 이게 환자 사진을 여기 보여주지 않은 이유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올릴 가치가 없어서 올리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꼭 두 군데 치과는 가라. 뭐 하란다고 해서 막 하면 큰일 난다. 자, 일단 마치겠습니다.